비트쌤입니다. <clears throat> 혹시나 이 동영상을 보시고 제 이렇게 내용을 가슴속에 새기갖고 참고를 하시는 분들은 부자 대열에 혹시나 훗날에 부자 대열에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남깁니다. 제가 지금 동영상을 이렇게 가끔씩 올리는데요. 아니 구독자가 이렇게 몇 명이 없어 가지고 실시간 스트리밍을 못 합니다. 보고 내용을 보시고 좋아요 구독 괜찮으시면 좋아요 구독 이렇게 부탁드리면 실시간 스트리밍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지금 저는 분석가이기 때문에 제 내용을 흐트러 드리지 마시고 참고하셔갖고 혹시나 코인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지금 비트가 저는 이제 며칠 있으면 비트가 이렇게 다시 반등이 이제 오리라 생각하는데요. 비트가 반등이 이제 왔을 때 얼마까지 올 것이냐, 이제 그건 저도 모릅니다. 근데 일단은 이제 저항대로 이렇게 계산해 봤을 때 1차 저항대가 지금 2630 정도에 걸려 있고요. 2차가 지금 2810, 3차가 한 3020만원 정도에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반등장에서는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하락장 마지막 구간 근접해 있는 상태에서 반등 구간이니까 다시 재차 하락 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돈을 크게 못 벌거든요. 수익이 못 벌고요. 약간 반등 온 거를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혹시나 그 지금 물려 있으신 분들은 이 비트가 2600, 예를 들어 2600 근처에, 2600 근처에 아까 말씀드린 2800, 2차 저항, 3차 저항 3000 몇이잖아요. 2600 근처에 이렇게 갔을 때 알트들이 많이 상승, 이렇게 반등이 이렇게 많이 오면요, 그걸 일부 현금화 매도를 시켜 갖고 현금화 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1차 진행이 반등이 오고 난 뒤에 이제 1차 진행이 온다 보는데요. 1차 하락은 비트가 2100만에서 1900만 원 사이에 올 겁니다. 그때 현금 갖고 계신 분들은 다 이렇게 매집하지 마시고 2차 다시 하락은 또 한 두세 달 있다가 올 거거든요. 그때 대비하고 한 40% 정도 이렇게 코인을 매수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차츰 이렇게 분할로 하셔도 되고 마지막 60%를 거기 다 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비트쌤입니다.